엠레 센터백.
지난번 팀원들 스쿼드 검사를 시작한 신보석.
네가 지금 실축하는 거야? 그건 아닌데. 실축이면 현역으로 하지 왜 올스타로 가?
그렇게 팀원들 팀갈시키기 위해 피파 대결을 했으나 팀갈은커녕 김시경한테 처참히 발려버린 신보석.
와.
발린 걸 뒤로하고 남은 팀원 윤창근이라도 털어보려 하는데.
맞다. 야, 넌 무슨 생각으로 시어로 쓰냐? 안녕 하겠냐? 팀원들이 지금 형이 1등 찍을 때, 18등, 36등인데 내가 안녕 하겠냐고. 어? 시어러 좋다고? 우리 어러는 뭐야? 우리 어러 좋습니다 뭐야? 우리 어러 월클이다 이거야? 아니 근데 진짜 클로제까지만 해도 그렇다 칠 수 있는데 시어러는 진짜 아닐 것 같은데? 시어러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얘는 진짜 팰 것 같은데? 슛이 기가 막히다고? 진짜 지면 시어러 하한가로 바로 팔아라. 나도 졌으면 바로 팔았지. <laughs> 시경이 왜 이렇게 얄밉지? 시경이 왜 이렇게 얄밉냐? 이거 창근이보다 3살이나 어린데. 보석이 형은 지면 못 파는 거임. 요새 애들이 좀 당돌하네. 질문도 하고. 나 때는 이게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들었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정도의 질문만 가능했는데 요새는 그냥 바로 물어보네요. 넌 뭐 할 거냐고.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말한 걸 이해하지 못했을 때만 가능하지. 얘는 별거 없겠는데? 어? 얘 잘 못하는데? 와, 설마 했다, 설마. 와, 조금 멀었네. 처맞기 전까진 모르지 상대가 더 강하다는 걸. 궤도님 한판 하실래요? 궤도님 한 판 하실래요? 누구 하나 패고 자야지 잠이 올 것 같은데. 그냥 보석아 비기니 패고 푹 자자. 파울 뒤졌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걸 노린 거거든.
못 읽어바꾼 AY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동탄의 집밥 물결표 물결표 피파의 개집밥 물결표 물결표 동탄 신보석 물결표 물결표 동탄 신보석.
<laughs> 아, 전혀 아니고. 동탄동의 족밥, 피파의 족밥, 동탄 신보석.
아, 저
내가 이거 시어러 진짜 팔게 만든다 내가. 야, 진심으로 시어러는 바로 팔게 한다. 넌 뒤졌다. 아! 와! 넌 <laughs> 진짜 뒤졌다. 지는 순간 바로 와서 팀갈 준비해라. <laughs> 3판 2선 맞냐고요? 단판이죠. 시간 없는데. 무슨 소리 하세요? 단판이지. 제가 졌을 때만 3판 2선이에요.
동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제가 이기면 단판입니다. 오우! 클로즈에서 방금 넣었지 저거. 끝이다. <laughs> 야, 너 뭘로 갈 거냐? <laughs> 너 뭘로 팀 갈 거야? 시어러 계속 쓸 거야? 시어러 쓰고 블랙번 고. <laughs> 어림없쥬. 어림없쥬. <laughs> 패승승? 무슨 소리야? 단판인데 내가 졌을 때만 3판 2선이야. <laughs> 야 근데 넌 진심으로 내가 팰 것 같은데? 공격 1등이랑 한 번 더 해보고 싶습니다. 아, 얘는 진심으로 팰 것 같은데? 야 그러면 기회 준다. 김시경 불러서 둘이 해. 이긴 놈은 살려준다. 아이, 나랑 하기 이제 깜냥이 안 되네. 클로제와 시어러 둘 중 하나 박살내자. 시경이는 이겼는데 왜? 시경이가 제일 막내인데 당연히 이기는 게 맞죠. 저 시경이 나이 때 전 진 적이 없어요. 제가 시경이 나이 때 게임할 때는 있죠, 진 적이 없어요. 당연히 막내가 다 이기는 게 맞지 않습니까? 리얼 보석님 그냥 저 나이 때 뚜깝했음. 진짜 졸라 잘했음. 선동과 날조는 안 됩니다. 시경이가 23이거든요. 저 데뷔 25 했습니다. 저 나이 때 피파 한 적 없어요.
오! 오! 야, 크로스를 왜 이렇게 짧게 올리냐? 오, 간다, 간다, 간다. 산톤 센터백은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을까? 오! 오! 간다. 근데 창근이 진짜 못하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창근이 이거 내가 웃으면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이거 진짜로 안 되겠는데?
동탄동의 족밥, 피파의 개족밥.
어? 오! <laughs> 야, 이거는 키퍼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야, 자꾸 키퍼가 어시스트를 해줘.
2 minutes of added time.
얘는 뭔 팀을 해야 되냐? <laughs> 저 엄밀로 어떡해. 오, 끝났다. 근데 얘 크로스가 뭐야? 와. <laughs> 야, 저 키퍼 누구냐, 근데 도대체. 아니, 키퍼가 이상해. <laughs> 아니, 1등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 예, 우승한다는 게 어려워. 오, 팀갈빵이냐고요? 일단 시어로만 갈게 할지 팀을 갈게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엄밀로 이거 안 되겠는데? 시어로! <laughs> 야, 이거 클로즈였으면 골이지. 오, 왔다. <laughs> 새끼. 야, 근데 시영이가 조금 이게 좀 네 가지 교육을 받긴 해야겠다. 이거 인의예지가 없네, 얘가. 선제골을 매경기 집어넣질 않나. 오, 클로즈다. 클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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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제! <laughs> 야, 진짜 이거 미친놈 아니냐? 야, 이게 도대체 형이라고 생각하긴 하는 거냐, 진짜? <laughs> 진짜. 야, 근데 시경이 진짜 옆에 있는데 지가 안 만든다는 자신감이 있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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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가 안 맞는다는 자신이 있나봐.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하는 골 봐, 이게. <laughs> 옵사이드.
야, 근데 진짜 직정이가 잘하긴 잘하네. 이게 바로 시어러의 팀갈 무브먼트다. <laughs> 야, 이걸 왜 못 넣냐? 창근아, 오늘까지 시어러 작별 인사하고 내일 입축구 촬영하고 올 테니까 다 팔아놔라. 내일 팀갈 해야 되니까. 8기 시어러 네, 바로 하한가에 올렸습니다. 시어러 하한가에 팔았다고? <laughs> 야, 근데 762억인데도 왜 아무도 안 살 것 같냐? 야, 이거 너무 비싸다. 창근아. 근데 얘는 휴대폰을 쓸 줄 모르는 건가?
네, 여보세요.
야, 창근아.
네.
너 돈도 없는데 무슨 762억에 파냐? 한 850억 정도에 팔아라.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아니, 애들이 너무 잘 밀리네요.
야, 우는 거 아니지?
아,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요, 씨.
다시는 이런 팀 안 하겠습니다.
야, 내일 팀 가라고 1등 가자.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적배팀만 하겠습니다.
알았다.
동탄의 족밥, 동탄의 족밥, 족밥 윤창근, 족밥 윤창근.
시경이 옆에서 뭐하냐?
수수료 쿠폰 하나. 캐시어한테 쓰면 되겠다.
수수료 쿠폰이 한 개 있대.
어?
야, 얘 프로게이머 맞냐?
그럼
1,400억 팀 추천 받습니다. 적배팀.
1,400억 팀 추천 받습니다.
적배팀 추천 받아요.
야씨.
클로즈, 클로즈. 오케이.
야, 진짜. 야.
클로즈 줄게 하나.
뭐라고? 창근이 시어러 850억에 올렸는데 누가 849억에 올렸다고?
형!
베비 달고 싶은데 베비가 안 된대요.
다른 또 시어러 판매자 930억 올렸어 나 지금.
아, 930억을 올렸다고? 지금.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야씨, 왜 그러시는 거예요, 씨. 예.
형! 시어러 849억.
<laughs> 가능한가요? 아, 내가 932억에 올려.
<laughs> 뺏겼다.
브라질에서 7대1.
창근이 신비전 거는데?